부모님이 제 결혼에 10억을 보태주셨습니다. 부모님이 바라신 건 딱 하나였습니다. 아내가 일주일에 한 번 안부 전화를 드리는 것. 저는 그 말을 그대로 전했고 아내도 그땐 흔쾌히 알겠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 전화는 주일에는커녕 한 달에 한 번도 안 합니다. 일요일 저녁이 오면 제 배가 먼저 아픕니다. 아내한테 전화를 하라고 말을 꺼낼까 말까 눈치만 봅니다. 회사에서도 멍합니다. 머리가 지끈거립니다. 참다 참다 말했어요. 여보, 일주일에 한 번만 부모님께 안부 전화 좀 드려. 결혼 전에 그러기로 했잖아. 아내가 딱 잘라 말하더군요.
요즘 누가 전화를 해. 문자면 되지. 잔소리 그만해. 당신 부모는 당신이 챙겨.
그 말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. 받을 건 다 받았는데 부모님께 제가 미안합니다. 밤이면 속이 타듯 쓰리고 잠은 한숨씩 깹니다. 결국 아내는 이번 달도 전화를 안 했습니다. 아버지 문자 한 줄. 잘 지내니? 부모님께 죄스럽고 너무 속상합니다. 주일에 안부 전화 과한가요? 아내에게 강하게 말해야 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